주화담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.
존나 어렵다.
짠!
개뻔쩍. 짠!
요것이 바로 기본 안주. 여기 여기 주화담. 친구가 먼저 와가지고 요요 시켜놨습니다.
고요해요.
어 <laughs> 뭐라?
고요해요.
어머머 어머머 어머머.
어, 물건 극혐하는 발가락.
아니! <laughs> 직원분이 저희 쓰라고 선풍기 가져다 주셨어요. 왜냐면 요 저희만 테라스에 있는데 너무 덥거든요. 지금 갬성 챙기려고. 짜잔! 저의 오늘 안주입니다.
이태리 피자 감자전.
아, 맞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 벌써.
그 맞지? 그 앞.
첫 잔은 소맥입니다.
원래 말좀 이렇게 아무튼 그래가지고 봐야겠다.
그래 그래. 감사합니다. 응, 응.
그러면은 이제 대충
어, 좋은 날입니다. 좋은 날. 저 앞머리 잘랐는데 몇 살 같나요? 서른한 살 같다고요? 예. <laughs>
유튜브 되기 좋은 나이지.
쉽지 않다. <laughs> 악플도 달리더라. 바로 차단시켰다. 근데 <laughs> 악플 달지 마라.
악플 달지 마라.
확. 내한테 손 좀 가만히 있으라래. 내 맨 거든.
얼마나 기분 좋은 제스처.
친구 화장실 갔어요. 근데 이거 감자전인데 피자 맛이 나. 페페로니 피자 맛이. 페페로니가 있어서 그런가? 음, 맛있다. 피클. 음,
드세요.
감사합니다.
친구 또 화장실 갔어. 저희 순두부 열라면 시켰습니다. 소주.
세 병째.
전 세 병째입니다. 소주 세 병째. 쉽지 않다.
쉽지 않지? 막 인스타 그 유튜버 보면은 뭔가 개 말고
짠. 뭐죠 이거?
해장.
해장. <laughs> 해장라면 시켰습니다.
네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일 번이야.
음, 맞아. 음, 개맛있다. 개맛있어요. 음. 그냥 앞머리를 괜히 잘라가지고. 아, 너무 성가셔. 싸브레. 이게 앞에 선풍기 있어가지고. 삐스면 뭐하노 다 난리인데.
조심해서 와.
조심해서 와. 나 안 주지.
조심해서 와잖아.
눈이 다 벌, 눈이 다 벌. 지금 피팅 가야 되는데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라면 끓이고 있어요. 근데 다 못 먹을 것 같거든요. 토할 것 같아서 반 개만 끓일게요. 아, 뜨거워라. 저 피팅 와가지고 두 번째 해장 중이거든요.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먹다가 찍습니다. 요요요 밀면. 요 찌개주는 만두. 전 피티 끝나고 송아가 집에 데려다 준다고 했습니다.
아닌데.
아, 지하철역까지. <laughs> 지하철역까지는. 아, 집에 가서 진짜 샤워하고 낮잠 한 판 때려야겠다.
아, 좋겠다.
개꿀? 아, 저 앞머리 자르니까 좀 회춘한 것 같고 좋긴 한데. 바람 한 번 불잖아? 없어지거든.
짠, 저 퇴근하고 돌게탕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캐치 테이블 걸어놨습니다. 저희 네 번째예요, 네 번째.
이박 조절이 준비해라. 아, 와 이리 덥노.
좀 많이 더워요.
아, 더워. 우리 공주, 우리 공주 자나 보자.
이 더운데 웨이팅하는 나 대단해.
안 잘 것 같다.
너무 더우면 어떡해? 네.
근데 이제 분유값이 일주일에
드디어 들어왔어요.
야, 진짜
하단 돌게탕.
그래도 안 됐었거든.
오늘의 술 요렇게입니다.
야, 차 좀 시원해. 소주 필요한 사람 있나?
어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잘한다, 잘한다. 그거 왜 찍는 거예요? 그거 왜, 아! 그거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전체 연령가여가지고. 어, 어, 흉측하시고요.
사나야, 네가 말하니. 맥주 아니야? 나는 맥주만 먹어.
오.
야, 스르
짠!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시작. 짠!
집이다. 돌게탕 먹고 싶다.
음.
배고파. 아이템도.
근데 이거 뭐야? 이름이?
고동.
고동.
바닥고동 아이가?
고동입니다.
나 존맛.
음.
근데 거기가 풀빌라라서 와, 근데 거기 진짜 주방이랑 개 이쁘던데. 야, 누가 촉촉이 좀 가오. 어?
누가 고동 쪽쪽이 사왔노? 맛있습니다. 짭짤하이.
나 아까 우리 온다.
따. 기절.
야, 가슴 찍어드려라.
와. 하단 돌게탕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살 그득하죠?
야, 어서 니 빨리 줘. 날 보고 있어. 야, 아, 니 다리도 먹어. 나 다리도 안 먹어.
음.
야, 여기 살이 기절이겠다. 야, 이거 위에 꺼내. 아,
야, 국물 한번 먹어봐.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
야, 와.
와, 이 김 나는 거 보이세요?
아, 다시 많이 하니까 손절 잘해. 걔 나 영혼 없어.
응.
내가 맛있게 먹어야
우리 같은 성격이 좀 시끄럽고 그래.
다른 딸은
응.
와, 뭐예요?
티 나요? 티지 않아요? 와, 깜짝 놀랐네.
와, 사장님 서비스 주셨어.
감사합니다. 살 다섯 킬로 내려가. 미쳤다. 니 너무 좋다. 니 너무 좋다. 야, 앞으로 니들 진짜 사와라.
야, 맛있게 해줘, 비벼줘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왜?
비비비.
비비비.
어, 잘한다, 잘한다. 야, 나 비빔밥 얘기했잖아, 방금. <laughs> 방금 비빔밥 얘기했는데 비빔밥 주심. 어때?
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?
참기름 향 미쳤어.
뭐라고, 뭐라고?
참기름 향 미쳤다고. 참기름 향 미쳤다고 몇 번 말하고.
비빔밥, 내가 좋아하는 비빔밥.
와우. 주디 해볼까?
음, 야, 진짜 맛있다.
잘 먹게. 맛있어, 맛있어. 야,
와, 뭐야?
와, 씨. 아까 돌아다니시는 분.
이건 고니 추가했습니다.
야, 팍팍 끓인다?
고니.
아니, 내가 궁금한 게 진짜 내 옛날 남친 먹었다, 먹었다.
짜잔. 녹진하게 끓여갖고 라면 사리 추가했습니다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지기네. 이 집 잘하네. <laughs> 오늘도 빠질 수 없는 라면입니다.
아, 나 근데 돌도 존나 많이 샀는데. 야, 돌도 와. 근데 영 단호하네.
네. 오늘 생일 파티 하고 있습니다. 나 생일. <laughs> 귀엽다. 나 생일.
잘 먹는 것도 대단하다.
어. 나 이거 냄새가 너무 좋아. 친구 지금 대가리 냄새 엄청 좋아가지고 요거 이거 제가 정보를 달라 했어요. 썸네일. 썸네일 새끼 없다. 딱. 그니까. 보고 사장님이 어? 라면 사리 안 줬어요. 이렇게 했어.
씨, 뭐라니? 여기 있네, 여기. 야, 여기 있네.
<laughs> 라면 사리, 라면 사리 안 준 줄 알고 지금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.
너무 많이 했나?
<laughs>
야, 야, 여기 있다. 이 봐라, 이거.
아, 진짜 웃기네.
솔직히 라면이지.
아, 너무.
존나 술쟁이. 어때? 맛있어?
저희 테이블에는 안 줬던 옥수수 그 친구가 샤바샤베가 또 받았거든요. 딱 걸리셨어요. 어.
아니, 그거는 그거는
오케이. 이 차 왔습니다. 우리 어디 왔냐면요, 럭키상에 왔습니다. 참이슬 하나랑 테라 하나 주시고요.
좋네.
아, 회요? 아, 그래.
랄랄랄랄.
아, 그 테라.
뭐 시켰냐면요. 잘 안 보이죠? 회, 회 시켰어. 새우회. 테라 라이스. 참이슬.
뭔데?
저 아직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눈치 보이는데 계속 쳐다보시네.
무슨 일 하시는데 너무 나도 그 일 하면 안 되나?
짜잔. 한 뚜껑 열어보세요.
말해놨다.
짜라잔.
주성 개 짜자잔.
야, 어떻게 먹고 있는 거임?
밝아. 비법 좀 알려줄 수 있는지
귀신.
설치는 좀. 아, 야야.
아, 잠깐 흘린 거 보여줘.
이거, 이건 뭐세요?
열정! 나의 열정! 파인애플 샤베트.
진짜 비싸. 평당 오천 원인가 그렇다고.
펼친다.
어? 그러니까 사십삼 분, 열한 시부터 내가 다 만든 거야. 어, 녹았다. 자야, 이거 내가
짜자자잔짠.
이거 녹는, 원래
내가 만든 거라고.
짜자자자자잔.
과자 아니야?
내가 다 싸서 만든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가만있어 봐봐.
사랑하는 우리 모유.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가만있어 봐봐.
생일 축하해.
와, 튀겨진다.
짜잔. 미쳤다, 미쳤다.
야, 대박.
완전히 막 생새우에다가 튀김에다가 막 미쳤고. 우리 이 차 안주거든요. 짜자자자자잔.
야.
새우.
아, 너무 맛있네.
니 댓글 달린다 무조건. 그걸 왜 초장에 먹냐?
니 무슨 여자가 이거?
사장님들 초장 아닙니까 새우는?
야, 개맛있다니까. 야, 그리고 아, 이거 진짜 역시 식감 대박이다.
아, 간장 싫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
야, 개뜬뜬한. 졸라 맛있다.
미안해, 초장.
에이, 막 니네.
아, 초장이 맛있어, 초장이 맛있어.
와, 나 여기 뚫래.
새우.
야, 이거 진짜 야,
존나 징그럽다. 오, 징그러워.
존나 맛있지. 아, 존나 맛있어. 튀김 잘 됐다. 와, 야, 또
나 세븐에서 니랑 먹.
셀프에서 그거 먹어.
아, 뜨거. 맛있다. 음, 맛있다.
야, 이 각도가 있어.
야, 오늘 개편하고.
내 말이 편집됐어.
니마 건조샘.
이거가 재미 들렸다.
니마, 니마.
어?
니 찍는 거 좋아한 거 아니야? 아니, 근데 야,
음!
십 년 줘야 돼.
이 등골 때리기. 아니 니 수업금 까고.
죄송합니다. 저는 오늘 일을 했습니다. 짜잔. 오늘의 착장은 요로 요로 요로. 배고파요. <laughs> 오, 시끄러. 오늘 착장 요렇습니다. 요 모가지에 뭐 하나 있죠? 요래 요래. 오늘도 술을 먹습니다. 저는. 저 사람들이 앞머리 잘 어울린대요. <laughs> 포도랑 같이 서면 술집을 가고 있습니다. 제 궁뎅이 씨가 안내해 주시고 있거든요. 날씨 기절입니다, 여러분. 서면에 기세라는 술집 가고 있어요. 거기 동, 애견 동반이 된다고 해가지고
애견 동반 떼는 거 대박이다.
거기 안주가 좀 싸고 넓거든요? 맞죠? 네, 여기 왔습니다. 기세. 기세 외관 요래 싹 생겼고요. 이 층 테라스도 있대요. 오늘 켈리. 아, 요 기본찬 토메이로. 토메이로 한번 잡숴봐. 옳지, 잘한다.
아니 예전에
여기는 요거는 항정수육이랑 세트로 오는 거래요.
응? 애기는 나야.
애 키워야지.
애기는 나야.
니도 있다.
알 수 없지. 감사합니다. 오, 죽인다. 요것은 항정수육입니다. 항정수육. 짜잔, 감자전. 와, 냄새 미쳤다, 근데 이거. 죽입니다. 현정이가 덜어준 감자전. 왜?
근데 나 비계 안 먹는데.
항정수육. 야들야들하죠?
야구주가 좀 맛있어.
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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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어, 겉절이.
조심해요.
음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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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네. <laughs>
먹어.
야, 야, 찡긴다. 얼굴에 자꾸 찡겨서.
아니 아니 이거만 먹을래.
마늘, 마늘 먹어보려고요, 그냥.
자꾸 나한테도 막.
그
똥티야. 여보게.
우리 망치. 아, 인덕 어떻게 인덕션 올라가 있지? 까꿍아. 까꿍아.
까꿍이야?
응, 딱.